오땡큐입니다. 오늘도 아는 사람만 한다는 오땡큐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여기 4, 5, 6도의 코드 진행이 있어요. 이 코드 진행이 다음 마디에도 똑같이 진행된다면 뻔하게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변화를 주게 되면 나름 느낌있게 바뀌죠. 이런 스킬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방법은 리버스와 컷, 자르기만 한 거고요. 어렵지 않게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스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분명히 들어는 봤는데 막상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던 그 스킬을 이야기해 볼게요. 저는 로직으로 이야기하지만 원리만 알고 있으면 다른 sequencer로도 충분히 쉽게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먼저 리버스. 저 같은 경우는 네 마디에 4, 5, 6도를 찍어놔서 이렇게 instrument track으로 되어 있는데 먼저 컨트롤 B를 눌러서 오디오 트랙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부분에 New Track, mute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들어볼게요. 이렇게 오디오 트랙으로 만들어주는 이유는 에디팅을 할 때는 instrumental track보다는 오디오 트랙이 훨씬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오디오 트랙으로 만들어주고요. 이제 제가 생각한 부분에 리버스를 걸어줄 건데 제가 생각한 부분은 이 두 번째 마디의 한 박 정도예요. 그래서 먼저 옵션 버튼을 누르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한 박만 보이게 해주고요. 클릭하면 이렇게 이 부분만 잘라집니다. 이제 이 inspector 창에서 리전을 열어주면 이 부분, 리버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리전의 모양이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제 이 리전의 뒤에 부분은 아랫부분을 클릭한 상태로 밀어서 세 번째 마디까지 없애주고요. 이 inspector 창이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 I 버튼을 클릭하시면 inspector 창을 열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바뀌었죠? 이게 리버스를 활용한 거예요. 원하는 부분을 자르고 클릭하고 inspector 창에서 리전에서 리버스를 클릭. 엄청 쉽죠? 이제 자르기를 해볼게요.
뜨뜨뜨뜨. 저는 이렇게 끊겼으면 좋겠어요. 뜨뜨뜨뜨 이렇게요. 이대로 잘라주면 됩니다. 뜨뜨뜨뜨 뜨뜨뜨뜨. 이 부분을 옵션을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클릭, delete. 또 이 부분도 이만큼 클릭해서 delete로 잘라주고요. 이 부분도 옵션, 드래그, 클릭, delete. 이 부분도 옵션, 드래그, 클릭, delete. 들어볼게요. 쉽죠? 이제 Fade tool로 이 자른 부분을 다듬어 줄게요. Fade tool. 이 자른 부분 요 정도 만들어 주고요. 이 부분도 살짝만 끊기는 소리가 안 나올 정도만 이렇게 다듬어 주고요. 뒷부분도 이 정도. 다시 들어볼게요. 이제 여기에 드럼 샘플을 하나 가져와서 드럼을 입혀주면 피아노와 마찬가지로 드럼의 이 부분도 잘라서 같이 멈추는 듯한 느낌을 줘볼게요. Fade tool로 살짝 끊긴 부분을 다듬어 주고요. 이제 이 비어있는 부분에 보컬 chop으로 채워주면 보컬 chop 샘플을 하나 추가해 주고요. 또 다른 보컬 chop 하나 추가해 주고요. 길이를 줄여주고요. Fade tool로 앞뒤도 다듬어 주고요. 펜으로 좀 벌려주고요.
그리고 처음에 넣었던 보컬 chop을 이 뒤에 또 넣어주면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면 재미없으니까 이 마지막 보컬 chop은 기본 플러그인 피치에서 Vocal Transformer 열어주고요. Preset에서 Drum Loop Transform에서 Raw Format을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피치를 0으로 맞춰주면 그냥 이어지는 코드 반복보다 그냥 이어지는 이런 코드 반복보다는 느낌 있죠? 이제 이 리전을 복붙으로 많이 만들어주고 여기에 드레이크의 랩을 넣으면
I needed to hear that shit. I hate when you're submissive. Passive aggressive when we're texting, I feel the distance. I look around at peers that surround me, these niggas tripping. I like when money makes a difference, but don't make you different. Started realizing a couple places I could take it. I wanna get back to when I was that kid in the basement. I wanna take it deeper than money, pussy, vacation, and influence a generation that's lacking the patience.
이렇게 돼요. 이 reverse와 cut은 엄청 활용도가 많은 스킬이지만 어렵지 않아서 아주 쉽게 여러분의 음악에 이런 아이디어를 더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reverse와 cut을 알아봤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